딸내 이것도 가져가야겠다. 출산 앞두고는 이런 건 기본이거든.
언제 돌아오시는데요?
언제라고는 말 못하지. 산후조리 제대로 챙겨줘야 하니.
저도 출산이 얼마 안 남았는데 좀 더 일찍 오시면 안 돼요?
임신했다고 다 똑같은 임신인 줄 아니? 너는 남의 자식이지만 딸은 내 배로 낳았잖아. 나한텐 핏줄인 딸이 먼저지. 우선순위가 있는 거 아니겠어?
어머니 너무하시네요.
부모 없는 며느리 이래서 반대한 거야. 출산까지 떠안고 싶지 않다. 산후조리원비가 좀 모자라니 너가 좀 보태라.
그건 미리 상의할 일이잖아요. 갑자기 당연하다는 듯 말씀하시다니요.
그때 남편이 들어오는데
지금 뭐라는 거야? 하나뿐인 여동생인데 당연한 거 아니야? 엄마, 받으세요.
봤지? 이게 바로 핏줄이라는 거야. 말 안 해도 알아서 내놓는 거. 이래서 너랑은 피가 안 섞였다는 거야. 너 출산은 못 보니 알아서 하고 쓸데없이 전화 말아라. 내 몸이 둘도 아니고 너까지 봐줄 의무 없잖아.
그렇게 며느리의 출산을 외면한 시어머니가 어느 날 갑자기 들이닥치는데
민수야? 민수야? 안 보이네. 어디 맡겨놓은 거냐?
방에서 자고 있으니 소란 피우지 마세요.
야, 뭐야 그 태도? 우릴 무시하는 거야? 오랜만에 손주 보러 온 거 안 보여?
키울 땐 안 오시더니 볼 땐 먼저 찾으시네요.
와, 너 많이 컸다. 예전엔 말 한마디 못하더니.
말을 안 한 거지 몰랐던 건 아니에요.
민수 우리가 데리고 가려고 왔다. 대를 이을 애인데 교육은 제대로 시켜야지. 너가 키우는 거 못 믿겠다.
잘 들었지?
제가 너무 바빠 애 좀 봐달라고 했더니 전화 끊으신 거 기억 안 나요? 아이 크는 동안 저 혼자 모든 걸 겪었어요.
안 봐줬어도 우리 손주는 어차피 우리 집안이야. 어릴 때부터 다르게 키워야지.
못 본 척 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뭘 키워요. 집안은 말로 키우지만 부모는 행동으로 키웁니다. 필요할 땐 왜 집안이 안 보이신 거죠?
그때 남편이 들어오다가.
왜 이래? 오랜만에 오셨는데.
오빠 거봐. 우리가 처음부터 이 여자 안 된다고 했잖아. 하는 짓 좀 봐봐.
손주 한번 보겠다는 게 그렇게 큰 죄냐? 네 마누라가 나를 사람 취급도 안 한다. 너 마누라가 무슨 짓을 하는지. 아이고 저 태도 좀 봐라.
그만 쇼하세요. 무슨 자격으로 데리고 가겠다고 해요? 양육은 참여한 만큼 말할 자격이 생겨요.
자격? 애들이 누구 성 따라가는데? 김씨잖아. 엄만 친할머니고?
태어났을 때 축하 문자 하나라도 보냈나요?
엄마가 민수 교육 생각해서 그러는 거야. 말이 좀 세서 그렇지.
그럼 그럼.
아이한테 필요한 건 집안이 아니라 지금까지 키워온 사람이에요.
키워온 사람? 흥! 그게 잘 키웠다고 생각하나 보지?
그동안 손주 잘 크는지 물어보면 제가 애 못 보게 해서 모른다 했다면서요. 할 말이 없으니 그랬겠죠? 안 오신 거잖아요. 못 오신 게 아니라. 그런데 뒤늦게 나타나서 말씀만 많으시네요. 그럴 생각 없으니 당장 돌아가세요.
시어머니가 너무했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